불교에서 선은요, 내가 없는 거예요. 네가 없고 중생이 없고 수자가 없지, 내가 있으면은 선이 아니에요. 내가 없으면 선이에요. 불교는 간단합니다. 내가 이거 떡 드시오, 이거 내가 치료하세요, 이거 굶지 마시고 내 밥을 주고 다리를 놓고 집을 주고 떡을 주고 옷을 주고 병을 고쳐주고, 그런 선을 말하는 게 아니고, 선이죠. 그거는 선인, 그걸 하는데 그게 내가 하면 안 된다니까. 내가 있으면. 불교는 항상 이 말뿐이잖아요. 세상을 다 살리더라도 뭐요? 아픈 사람 한 사람 없게 하고, 가난한 사람 하나도 없게 하고, 고통받는 사람 하나도 없게 하고, 다 열반의 기쁨을 들어가게 해도 뭐요? 내가 있으면 그거는 악이야, 악. 불교에서는 선이 아니야. 내가 이 80억을 다 삶아 먹어서 내가 이 컵으로, 한 컵으로 내가 다 졸여갖고 마셨더라도 여러분을 영원히 열반에 들게 한다. 그럼 선이야. 이게 여러분 명쾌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면 불교 공부를 계속 거꾸로 합니다, 여러분. 그러고 뭐가 없냐? 바라밀다, 향상, 깨달음, 열반, 이게 점점 깊고 넓고, 높고 넓고 커지질 않아요. 뭐가? 이 지혜와 자비가. 그냥 그대로 있어. 그냥 탱자처럼 그냥 땡그랗게 해갖고 그냥 절대로 커지지 않는 거야. 그냥 돌덩이처럼 이렇게 하고 그냥 늘 염불하고 뭐 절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 하니까 자기가 불자인 줄 아는 거야. 불자 아니야. 너 불자야. 절대 불자 아니라니까. 스님이 법 핀다고 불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법을 피는 거랑요, 내가 여러분 이 법으로서 내 중심에서요, 내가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